자, 이 층 갖고 이 층, 이 층 탑승하고 가자. 삼 층. 자, 삼 층부터 캐볼게요. 과연, 아, 중급, 중급이죠? 어, 왜 안 올라가, 수치가? 뭐야? 이, 이, 이게 실화야? 다시. 어, 두 번 캐니까 없어졌어. 잠깐만, 다시. 이게 맞냐? 자, 다시 한번 켜볼게요. 몇 개 올라갔어요? 오십 개? 한 번 캘 때마다? 어, 길드 필요하대. 어쩌다 해줘. 그치, 아까 두 번 캔 건 잘못된 거야. 아, 오십 개씩 주네요. 열 번 캤겠지. 그렇지. 어, 뭐 한 오백 개 정도 나온다는 데니까? 어, 열 번 캐는 것 같아요. 내가 얼마 있었나 봅시다. 가면은 칠만 팔천오백오십팔 개. 그죠? 그럼 다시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만 더. 정확히 몇 개 캐지는지. 못 봤어. 또 있다. 자, 다시. 한 번, 오십삼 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맞죠? 응. 열 번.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확인됐어요. 그 다음 층에 가봅시다. 지금 여기가 삼 층이죠.
자, 사 층 가봅시다. 사 층부터 사 층은 사 층도, 어, 삼 층, 사, 삼, 사, 어, 사 층까지 중급이었던 것 같아. 오, 육이 이제 그 다음 상위 거고, 칠 층이 제일 좋은 거. 어, 여기도 똑같이. 어, 사 층은 육십 개로 나오네. 어, 사 층은 육십 개, 삼 층은 같은 중급인데 오십 개. 오, 칠십 개도 나오네. 어, 같은 중급이라고 해도 조금씩 더 주네요. 어, 그 정도 되죠. 오백 개. 어, 오백 개 돼요. 그리고, 어, 사 층 거는 육, 육백 개 가까이 되고. 근데 이게 수동으로 캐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칠 층, 아, 저기, 뭐야. 사 층이니까 칠 층까지 있죠. 오 층 가봅시다. 오, 육, 오 층, 육 층이 이제 이거보다 중급보다 좋은 거예요. 자, 오 층. 오 층에, 자, 이거 고급이죠, 오 층은. 여기가 팔십 개 주려나? 구십 개? 오, 갑자기 팍 올라가 버리네. 백 개. 야, 천 개 정도 나온다는 얘긴데? 와, 갑자기 천 개 단위로 올라가 버리는데? 그죠? 구십 개, 백 개 나오니까 백 개 나와버리네. 오, 열 개가 안 되나, 근데? 한 번 더 캐봅시다. 열 개, 열, 열 번이 안 되는데? 완전 최고급 있어요, 칠 층에. 어, 한 층 한 층 올라가서, 어, 여기 있다. 자, 채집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게 열 번이, 열 번입니까? 어, 열 번이면 딱 끝나네. 그러면 확인됐죠? 다시 가서 이제 육 층, 한 층, 한 층 더 올라가 봅시다. 육 층. 이건 천 개 정도 나오네. 오 층은 천 개, 하나 열 번 다 캐면 천 개 정도 나오고, 여기는 다시 육 층. 육 층도 고급이에요. 자, 오 층이랑 똑같은지 봅시다. 오, 백사십 개? 팍 뛰어버리는데 갑자기? 백삼십 개. 오, 백오십 개 때 나올 것 같은데? 백삼십, 백사십. 어. 이게, 아, 미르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오토로 딱, 그, 오토가 있잖아요. 딱 하면은 지가 알아서 찾아서 가잖아요. 근데 얘는 클릭해서 해야 되니까, 어, 클릭 해볼게요. 조금 이건 프로그램 쓰는 사람들이 많겠는데요. 만약에 이게 프로그램을 쓸 정도의 수입이 된다, 마진이 나온다, 타산이 나온다, 그러면 프로그램 써서라도 하겠죠. 고급. 고급이 한 천삼백, 사백 개? 어, 천삼백 개, 천사백 개 전후 정도 됩니다. 천사백 개. 음, 열 번은 다 공통인가 봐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칠 층. 칠 층에 가서 칠 층. 과연 칠 층은 칠 층. 와, 색깔 다 틀린데? 극품이라고 돼 있네. 극품. 극품. 몇 개 주나? 에이, 백팔십 개? 백팔십 개 대네. 응. 숫자가 좀 어정쩡해. 이백 개면 이백 개지 백팔십 개는 뭐야? 야, 만원 위에 가면 왜? 보고 나 칠라고? 어? 아, 사십오 렙이 올라올 수는 있어. 근데 캐지를 못해.
캐지를 못해요. 근데 왜 올라왔지? 구경하러 왔나? 사십오 레벨 나 치면 죽여버리죠. 바로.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더 있지? 과거 강호. 구십 레벨에 도달하고 계속 할 수 있다. 아, 아. 야. 야, 백칠십 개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오, 백구십 개? 여덟, 아홉, 열. 얘는 뭔데? 육십 레벨? 여기서 싸울 수가 없는 게 몹, 몹인데서 잘못 싸워서 몹 치면 죽어요. 몹이 너무 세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지금 싸울 시간이 없어. 캐, 여, 캐는 애들도 있네. 하루에 이렙 정도고 지금 사십칠 레벨이니까 일주일? 여기도 있다. 야, 멀렸다. 싸울 필요가 없다. 지금은. 한 천팔백 개? 천구백 개? 천팔백, 천구백? 아, 이천 개는 안 돼. 안 나와. 음. 평균 천팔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음. 근데 이거 찾으러 다니는 시간이 더 걸려. 캐는 거는 열 번이니까 금방 캐는데. 여기도, 여기도 바로 있네. 아, 이거 언제 클릭하고 있지? 이게 문제네. 이게 인건비가 나올까요? 과연?